아니면 일단 요거를 다 까보면 되죠? 자, 일단은 부탁을 주신 게 뽑기는 인형으로 해달라고 하셨어요? 그럼 인형을 먼저 확률업부터 한 다음에 넘어갈까요? 자, 인형을 먼저 뽑을까요, 그러면? 이거 하고 이렇게 넘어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 자, 마법 인형 갑니다. 일단 오케이. 예상된 결과. 자, 최상급 뽑기 갑니다. 마법 인형 뽑기. 자, 빨장이 나와야 되는데. 빨장이, 자, 빨장 나왔습니다. 두 개 쌍란이고요. 해골. 오케이, 까비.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오케이. 일단 이렇게 마무리했고요. 어떻게 합성은 좀 갈까요? 아니면 그냥 둘까요? 합성 고고? 오케이.
여기 몽섬입니다. 몽섬. 몽섬 운진입니다. 자, 고급 갑시다. 자, 제발 희귀 30장 나와라. 7장? 오케이. 확률대로. 오케이, 희귀 한 장 더. 3장 더. 자, 4번 도전 가능하고요. 네, 지금 2배 이벤트에다가 70던전이라서 많이 줍니다. 자, 영웅 한 장만 더 나오면 전세 도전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자, 나오는 김에 4장 다 영웅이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갑니다. 희귀 4개. 까비. 요건 어떻게 할까요? 전세 도전 갑니까, 깨비님? 알겠습니다. 한 개. 딱 한 개만 쓸게요. 오케이, 쿨라스. 자, 다시 한번 저에게 전설의 기회가 왔습니다. 자, 저는 안 됐지만 우리 깨비님은 성공하실 줄 믿습니다.
자, 전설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갑니다. 슥 보라불. 아, 까비 까비. 이건 둘게요 그냥. 아, 0.5%는 잘 나오면서 왜 10%는 대체 안 나오는 건지 진짜 이해가 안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비약 상자를 열어가지고 3%짜리 영웅을 뽑아달라고 하셨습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아, 이거 근데 녹템을 넣어야 되거든요. 일단 10개를 하고 이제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3개, 요거 2개. 자, 이렇게 갑니다. 2.2%. 좋은데요? 4%에 20%. 어때요? 이거는 할만할 것 같은데. 4% 20%? 아, 오케이. 아하, 일단 8매일 떴고요. 까비. 제발. 아드나 적당히 먹고 좀 나와줘라. 자, 4% 나왔습니다. 오케이, 갑니다. 케빈님 버텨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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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어요? 일단 변신카드.
없어요? 오케이. 아, 그러게요. 까비요. 아, 난 뜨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자, 연금조가 나오면 그냥 바로 갈게요. 깨비님. 이것도 그냥 뜨면 바로 갈게요. 자, 아까도 20% 떴는데 지금도 20% 떠줘야죠. 오케이, 까비. 자, 4%입니다. 가보겠습니다. 보너스. 에라. 자, 이것도 4%거든요. 4% 그냥 갈게요. 아, 빨간불 보고 싶습니다. 빨간불. 보너스. 에라이. 자, 다시 4% 나왔고요. 아, 이건 너무 좀 그런가? 쉽지 않네. 오케이, 4% 갑니다. 아, 용수님 8개만 있으면 되는데. 제가 몇 개 샀죠? 10개 있어요? 오! 보너스! 보너스! 뽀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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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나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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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빈님!
나이스! 아, 한 건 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뽀나리가 이렇게 나오네. 아, 기분 좋아. 기분 좋아요. 이게 이렇게 뜰 줄이야. 우후후. 자, 4% 갑니다. 아, 그래요? <laughs> 설마, 설마. 오! 뭐야! <laughs> 무슨 일이고? <laughs> 야, 뭐야? 야, 이거 뭐예요? 이거 원래 이렇게 잘 뜨는 거였어요? 아, 다들 패키지 사러 가시겠는데. 이렇게 잘 뜨면은 이제 본주님한테는 좋지만은, 아씨, 연금 좀 넘겼다. 죄송합니다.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천천히, 천천히. 자, 4% 갑니다. 환희님 어서오세요. <laughs> 오케이. 자, 마지막. 뽀나리? 뽀나리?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여기까지. 네, 오늘 연금술 패키지 하나 까서 이렇게 얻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자, 물방 1 올라가고요. 마방 2 올라가고요. 컨 2 올라가고, 컨 2 신규고요. 이덕천 2 올라가고요. 바로 장착할까요?
나이스. 아, 자, 태도까지. 근데 클래스가 안 맞아서 태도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은, 자, 드디어 이제 본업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의 메인 디시. 자, 영웅 방어구 선택 상자가 있습니다. 3번 도전 가능하고요. 장인의 작업대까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써가지고 13%로 도전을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게 메인이었어요. 이걸 하기 위해서, 자, 밑밥은 다 깔아줬고 이거까지 딱 나오시면은 저는 정말 꿀잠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한번 가볼게요. 바로 갑니다. 뭐고? 뭐야? 뭐죠? 깨미니! 뭐야, 오늘 왜 이렇게 잘 되지? 아, 이걸 하고 제 전병 도전했어야 되는데, 아, 전인 도전했어야 되는데. 자, 아쉽고요. 후원 <laughs> 괜찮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갑니다. One more? 아, 오케이, 오케이. 그치, 인간적이지. 이래야 인간적이죠. 예. 세 개 다 뜨면 이상하잖아. 저는 오늘 두 개만 뜨기로 했는데 세 개 다 뜨면 안 되기 때문에. 자, 마지막 남은 상자 갑니다. 자, 이것까지 챙겨 가시면 오늘 본주님 영웅템 4개, 4개, 4개면은 아주 기분이 좋겠죠. 아니, 이거 너무 설레서 잠 못 주무시는 거 아니에요? 네? 너무 설레시면은 못 잘 수도 있긴 하지만은 일단은 뛰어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과연 마지막 또 과연, 너무 아쉽습니다. 아, 눈치 없네. 아, 자, 일단은, 자, 오늘 연금통에서 2개 그리고 상자까지 가져가셨습니다. 요것도 한번 PVE 근대민 1까지 얻으셨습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